야 씨발 열등감이 쩔어쩔어 있지 제떨이 바꿔야 돼 반드시. 습관이 된 냉커피 따뜻해지는 봄은 내 자비같이 사라졌지. 니네 정수리 땀 떨어뜨려 이 감정이 온난하지. 짜증나는 소음 잡음 잡아먹는 적극성 누가 건들거려 벌레 좋은 만큼 더 없으면 서 있는 척 다들 장수하는 소라도 된 듯 고귀한 척 멸종 직전인 척들 하다 뒤져버려 티비 속 관짜놓고 아이 뭐 씨발 다들 그렇듯 요즘 연예인들이 말하는 이 팬클럽 풍선은 무슨 색깔이냐 지랄 싼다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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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Once again, happy four twenty. Happy four twenty. Thank you, everybody, for tuning in. It's Sam I Am. I got my man Hillside Sting Burn here.
아이 삽질은 이 와분 가서 모종 삽으로 골라해라. 아가리 털기 전에 너 대가리 허락 맡아.
Be well, kids.
아.
Happy holidays.
두통이 내놓은 솔직한 게 자랑인가 봐 해서 없는 소리를 막 싸지르나 봐. 아. 회사가 입혀주는 옷 입고 온 얘긴 왜 하냐. 넌 가사 쓸기 없었나 봐. 이제 간 내놓고 떠 이 바닥. 아, 아. 사랑을 기반한 기발한 아이디어 직장이 필요 없어 이 새끼들 개족치려면 그냥 지려 밟고 웃어주는 거 고맙다. 기계화된 핑계로 웃겨주는 거. 사랑을 기반한 기발한 아이디어 직장이 필요 없어 이 새끼들 개족치려면 그냥 지려 밟고 웃어주는 거 고맙다. 기계화된 핑계로 웃겨주는 거.
놀아보자. 준비됐.
내 원동력은 계속 커서와 살표 그리고 스와치와 삶은 화면의 방향표 누가 갖다 따라 베낄 수 없을 정도로 다 각도로 뻗은 줄기니 좀 많아와 병에 안 담겨. 음. 음. 경쟁자 너와 병이 생기고 건 누구 책임 아냐. 인간됨의 결과가 성과가 다음 전략. 음. 음. 그래야 가리 털어박일 거 짱구 굴린 게 오디션이 나긴 해. 착각했지 이제 너네 너넨 구르지도 못하지 견제라는 바닥. 에이. 에이. 이 평판은 조용하지 기사는 쏟아져도 댓글은 알바뿐이 없지. 이 회사 홍보 방식은 개구닥다리 족가는 소리만 하지 너한테. 에이. 에이. 홍보 방식은 개구닥다리 족가는 소리만 하지 너한테. 정신 좀 챙겨 네 형제도 주제 파악을 못한대. 네. 체계화된 수동적 자세가 자세가 된 너네한테. 네. 진절머리 나서 나 관둘래. 너네 관짝이지 절대. 들어가서 나올 생각은 접어. 내가 처먹을 때면 넌 그때 라면 처먹어. 네 인생 처먹어라고 말하면 너무하더라고 말할 거냐. 진짜 너무한 게 누구냐면 방관하는 방광염 리스트 아냐. 해바라기 심든 비약을 알토하든 귓구멍 좀 바꿔봐. 뱉은 맛 좀 나게 좀. 십팔 티비를 팔더니 목록을 검열하든 귓구멍 좀 바꿔봐. 박을 맛 좀 나게 좀. 사랑을 기반한 기발한 아이디어 직장이 필요 없어 이 새끼들 개족치려면 그냥 지려 밟고 웃어주는 거 고맙다. 기계화된 핑계로 웃겨주는 거. 사랑을 기반한 기발한 아이디어 직장이 필요 없어 이 새끼들 개족치려면 그냥 지려 밟고 웃어주는 거 고맙다. 기계화된 핑계로 웃겨주는 거.